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반가운 표정과 환한 모습으로 우리 두 손 흔들면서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8월은 우리 교회학교 여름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유아부 부서에서 청년회까지 모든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우리가 기도도 많이 하고 관심도 가지고 후원도 했는데 우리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어떻게 진행되었는가 아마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우리 교육부서가 어떻게 여름 사역을 진행했는지 함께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함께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한 번 더 우린 주를 만나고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시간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그 걸음을 이전과 다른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한 발 주님을 의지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길 수 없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노래해요.
함께 선포합시다. 그가 오시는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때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질문을 지고 그날의 모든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우리의 모든 시간이 아름답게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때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질문을 지고 그날의 모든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변하지 않는 사랑에.
그들을 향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과 후원을 통해서 여름 사역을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받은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주님 안에 바르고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다음 세대 우리 교육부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대가 아무리 악하고 음란할지라도 주에 붙들리는 자녀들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게 될 것이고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시온성교회 교육부서가 그 일에 헌신하며 우리 교사들과 또 우리 성도들께서 함께함을 통해서 한 영혼을 귀하게 양육해서 이 시대의 귀한 일꾼들로 세울 수 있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또 오는 토요일 날 또 영화 상영이 또 이 자리에서 있습니다. 어제도 한 50여 명이 어르신들부터 해서 어린 이제 자녀까지 다 영화를 봤는데 재밌게들 다 보시더라고요. 뭐 관심이 없으신가요? 오는 토요일 날에도 오후 3시에 이 자리에서 또 영화 상영이 있습니다. 시원한 음료와 과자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이쪽 오시다가 잠깐 들리셔서 음료수 마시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 함께 참여해서 또 귀한 시간 나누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크고 놀랍습니다.
아멘이시죠? 주님의 은혜가 크고 놀랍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무너졌다고 생각했던 예배의 자리가 하나하나 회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세대 우리 교육부서 예배가 많이 허물어졌는데 우리가 조금 더 회복이 되었고 이제 점차 더욱더 우리 신앙이 자라고 또 그 이제 예배의 자리가 더욱더 성장하고 부흥케 되는 놀라운 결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가 전심을 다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서서 예수님께서 저들을 책망하기를 뭐라고 책망했습니까? 율법에 정통한 자들 아닙니까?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이죠. 성경에 저들을 가리켜 천국 열쇠를 맡은 자라고 했습니다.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가 천국 열쇠를 맡은 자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천국 열쇠를 맡은 자로서 주님 전에 우리가 참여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해서 함께 천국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어떤 자입니까? 천국문을 닫아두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남들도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이것보다 더 심하죠. 주의 자녀들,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겁니까? 그런데 주의 백성을 지옥 자식 되도록 헛된 길로 인도하 간다라고 저들을 책망한 것이죠. 또 세 번째, 어떤 모습을 책망했습니까? 너들이 세상 재물, 세상 권세에 취해서 참된 가치를 잃어버렸음에 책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들을 향해서 화 있을찐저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거둘 것이 심판과 저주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저들을 향한 책망의 말씀이 또 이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책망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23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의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고 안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율법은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셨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과정 가운데 광야 시내산에서 율법 10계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구원받은 자기의 백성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죽으신 것이 이 율법 계명인 것이죠. 율법의 근본 정신은 뭐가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 긍휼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 율법을 중심으로 해서 사랑과 긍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재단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저들을 향해서 책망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저들이 변질된 신앙의 모습이었을까? 아마 그렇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자리에 보니까 사람들의 칭찬과 존경받는 그 마음 가운이 높아져 가고, 랍비라 칭함받으니 더 좋아지고, 그러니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을 당연히 여겨져서 자기가 어떻게 보여지는 것인가, 백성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냐에 자꾸만 마음이 빼앗기다 보니까 위선적이고 외식적인 모습들로 변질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분명 예수님은 오른손이 할 일이 왼손이 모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기도의 골방에 들어갈 것을 말씀하시죠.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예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임을 너희가 알라는 것이죠. 코람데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자녀들인 것이죠. 오늘 23절에 무엇을 말씀합니까? 저들이 10의 1조를 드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율법에 따라서 11조를 구별하여 지켰습니다. 신명기 14장 22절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구약의 율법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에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며, 레위기서 27장 30절에서도 10의 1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땅의 10분 1, 곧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과실이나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께 성물로 드리라. 아멘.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리라는 것이죠. 그 10분의 1은 누구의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것이라 말씀하죠. 11조의 그 첫 시작이 아브라함으로부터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승리를 거두고 나서 멜기세덱에게 받은 그 노획물을 10의 1을 바치는 것으로 본격적으로 10의 1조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 때에 어떻습니까? 이것을 율법으로 제정해 두었습니다. 사실 10의 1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나의 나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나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10의 1을 구별하여 드리는 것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11조를 철저히 지키죠. 땅의 소산들만이 아니라 심지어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를 드렸다라고 했습니다. 박하는 음식할 때 쓰이는 향신료입니다. 회향과 근채는 약재로 쓰이던 식물입니다. 당시 11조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세세한 부분까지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구별하여 드렸다라는 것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가 10의 1을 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 나에게 맛있는 식사를 대접해 줍니다. 좋은 곳으로 사줍니다. 선물도 줍니다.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비해서 비춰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것들까지도 세밀하게 살펴서 10의 1로 계산하여 드렸다라는 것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엄격하게 10의 1을 지켰느냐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이것은 분명히 칭찬받아야 할 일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저를 향해서 뭐라고 합니까? 책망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뭘 말씀하는 겁니까? 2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화 있을찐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저들이 극히 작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까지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들을 책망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라는 것이죠. 율법의 정신 아닙니까? 의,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인, 하나님의 사랑, 긍휼입니다. 신, 하나님의 신실함입니다. 저들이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신실하게 그 계명을 잘 지키는 것 같지만 율법의 근본 정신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라는 것이죠. 공의가 무엇입니까? 정직한 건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하고 헌금하는 것으로 우리 삶이 정직하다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 삶의 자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거룩하게 구별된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사람을 보십시오. 저 사람의 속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기도만 열심히 해도, 소리 내어서 간증만 해도 우리가 무엇을 보겠습니까? 아, 저 사람 신앙이 좋은 것 같구나. 우리는 보여지는 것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우리 중심을 살펴보시는 분이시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존경과 칭찬을 받았습니다. 저들의 외식, 위선적인 신앙, 사람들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다 낱낱이 보셨습니다. 음란한 것, 더러운 것, 거짓된 것들이 저들 가운데 가득하다는 것을 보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외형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태도와 내면의 동기를 살펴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입으로 하는 찬양의 소리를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중심의 소리를 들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순결하고 신실한 주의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겉으로만 그렇지 속은 거짓된 것이 가득한 것이죠. 둘째로 하나님의 의, 인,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잃어버린 것이죠. 저들이 어떻게 합니까? 율법으로 사람을 판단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죠. 재단해 버리는 것입니다. 분명 저들은 구제하는 일에 자신의 재산을 다 내놓기도 하고 작은 것일지라도 10의 1로 하나님께 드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율법의 근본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긍휼은 잃어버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드리는 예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예물에 담긴 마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으신 사랑과 긍휼에 감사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주의 사랑과 은혜가 나를 통해서 흘러가고 있는가? 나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처럼 똑같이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고 저들을 함부로 대하고 있지 않은가? 내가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죽었던 내가 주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받은 은혜와 사랑으로 이웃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인과 의를 버린 것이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변함이 없으시죠. 영원토록 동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과거의 하나님으로 머물지 않습니다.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 삶의 자리에 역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되시죠. 우리 또한 신실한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향한 우리의 믿음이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형편과 상황에 따라 바뀌어지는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처음이나 끝이나 늘 동일한 신실한 주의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어떠합니까? 그 신앙이 변질되었죠. 자신들만 오염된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해서 천국문을 닫아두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남들도 들어가지 못하고 주의 백성으로 세워진 자들도 헛된 것으로 인해서 병들게 만들어버리고 세상 재물과 욕심에 빠져서 그것이 마치 진실인 양 왜곡된 신앙을 살아가고 있는 저들의 모습, 신실함과는 전혀 거리가 먼 것입니다. 아무리 저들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 그 작은 것일지라도 십일조로 구별해 드릴지라도 그 중심이 헛되다면 하나님이 저를 기쁘게 받으시겠습니까? 화 있을찐저 외식하는 자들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 같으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소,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어 쫓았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아무리 거룩하게 외형을 꾸며도 많은 예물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 속에 위선과 불의가 가득하다면 저들의 열심과 헌신이 하나님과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것입니다. 자기 만족과 자기 자랑을 위한 신앙, 거짓되고 위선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화가 있다, 심판과 저주밖에 너희가 거둘 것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들을 향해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는 것이죠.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 내는 그 신앙을 나무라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것일지라도 주의 일을 위해 헌신하는 거 주님 기뻐 받으시는 것이죠. 다만 그 마음과 중심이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과 의와 신을 우리가 붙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된 가치를 벗어버리면 무엇이 남겠습니까? 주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결코 잊지 않는 주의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저들을 가리켜 24절에 말씀하죠. 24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소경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약대는 삼키는도다. 아멘. 저들을 향해서 소경된 인도자여. 16절에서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소경된 인도자라고 했습니다. 영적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자, 형식에 치우쳐서 율법에 더 중요한 의와 인과 신을 깨닫지 못하는 저들을 향해서 눈먼 인도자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불행한 자가 있다면 자기가 눈먼 줄도 모르고 지도자가 되고 인도자가 되는 사람일 것입니다. 이와 같은 지도자가, 인도자가 그 공동체를 이끌어 간다면 그 공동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율법에 정통한 종교 지도자들일지는 모르지만 참된 가치를 잃어버린 저들은 소경된 인도자일 뿐이죠. 주의 백성들을 병들게 하고 주의 거룩함을 훼손하고 눈먼 소경일 뿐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루살이와 같은 작은 것은 물리치면서 오히려 낙타는 삼킨다는 것이죠. 박하와 회향과 근채와 같은 작은 것들까지 십일조를 바치면서 정작 율법의 정신은 다 잃어버리고 마치 약대를 삼키는 것과 같은 저들의 위선을 비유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어서 계속해서 책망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25절의 말씀입니다. 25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화 있을찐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아멘. 저들을 향해 화 있다 말씀하시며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너희들이 겉과 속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신앙의 겉모양을 잔과 대접으로 비유하고 계시죠. 음료와 음식을 담는 잔과 대접의 겉모습이 깨끗하죠. 이들이 겉은 깨끗이 한다는 것입니다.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그 속에는 무엇이 가득하다고 말씀합니까? 탐욕, 죄된 고집들, 욕심들로 가득한 것이고, 방탕, 무분별한 죄악된 행위들이 저들 가운데 가득한 것입니다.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은 세 가지 경건 생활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기도하는 거, 금식하는 거, 구제하는 것입니다. 하루 3번 기도했습니다. 정해진 시간이 있는 것이죠. 일주일에 2번 금식했습니다. 자기 있는 것을 내놓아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 구제하는 데 힘썼습니다. 자, 문제는 이들이 사람들에게 보이고자 신앙 어귀에서 기도 시간에 기도하는 것을 즐거워했고, 금식하는 날이 되면 온갖 티를 다 내어서 누가 보아도 아, 저 사람은 금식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렸다라는 것이죠. 구제할 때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다 불러다가 많은 사람이 있는 자리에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하는 것을 다 알렸다라는 것이죠. 분명 저들의 겉은 경건 생활에 힘쓰는 거룩하고 깨끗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 속은 어떠합니까? 탐욕과 방탕함으로 가득하다라는 것을 책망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가 보여지는 모습에만 그럴듯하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속은 죄악된 것으로, 헛된 것으로 가득 차면서 마치 위안을 삼는 것처럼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시선, 아, 여러분 참 믿음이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도를 그렇게 잘할 수 있으세요? 참 능력이 있는 것 같으세요? 이렇게 주변에서 얘기하는 것에 여러분 마음 휩쓸리지 마십시오. 사람의 말은, 사람의 생각은, 사람의 그런 행위들은 형편과 상황에 따라 다 바뀌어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냐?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마음을 쏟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7절, 28절에 저들에게 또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27절, 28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아멘. 조금 더 직접적으로 예수님께서 더 강조해서 말씀하는 것이죠.
너희들의 외식하는 신앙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비유합니까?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다는 겁니다. 회칠한 무덤, 겉으로는 아름답게 치장되어 있습니다. 아름답게 보이는 거죠. 그런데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는 이 회칠한 무덤 속은 어떠합니까? 부패한 시체로 인해 악취가 나는 것이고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다라는 것이죠. 즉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의롭고 경건한 척하지만 너희 속은 외식과 불법으로 가득 차 있지 않냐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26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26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소경된 바리새인아, 너는 먼저 안을 깨끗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게 하리라. 먼저 어디를 깨끗하게 합니까? 안을 깨끗이 하라는 것이죠. 너희가 지금 헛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고 사람에게 시선받고 존경받는 것, 칭찬받는 것을 좋아하지만 너희 속은 온갖 악한 것으로, 더러운 것으로 가득하지 않느냐. 그 모든 것들이 제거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변질되고 싶어서 변질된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돌이킬 그 기회를 놓치니 계속해서 쌓여만 가는 것이죠. 저들이 거둘 것이 심판과 저주밖에 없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 저들은 심판과 저주 가운데 떨어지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악된 것을 끊어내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몰라서 그렇습니까? 알지만 행하지 못할 때가 더 많은 것이죠. 우리가 이 죄악된 것을 끊어내지 않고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까? 늘 주일에 예배 시간이 되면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한 시간 예배를 잘 드리죠. 예물도 드리고, 그리고 세상 속에 나아가서는 언제 내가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거룩했는지 알지 모르게 우리의 말도 행동이 온갖 방탕한 것으로, 죄악된 것으로 가득가득 채워지고 있다면, 여러분, 이렇게 반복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나아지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는 것이죠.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러면 겉도 깨끗하게 지는 것이죠. 외형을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너의 중심이 주님 앞에 바르게 서게 되면 네가 꾸미지 않아도 빛이 나는 것이죠. 주의 은혜가 흘러나가는 거 아닙니까? 성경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주님이 거할 수 있도록 우리 속을 깨끗이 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정한 것 제거돼야 하는 것이죠. 음란한 것, 더러운 것들이 끊어져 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미혹의 시대 아닙니까? 헛된 것을 쫓아가게 하고 참된 가치를 바라지 못하게 하는 이 시대에 믿는 저와 여러분, 오직 예수님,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깨끗해져야 하는 것이죠. 위선, 거짓, 부정, 부패, 음란, 미움, 분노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사랑이, 은혜가 긍휼의 붙들림을 통해서 우리 삶의 자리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세상 헛된 것들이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흔드는 위선, 거짓, 부정, 부패, 음란, 미움, 분노들은 주의 보혈로 다 제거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과 긍휼로 주의 은혜로 세워지는 우리의 인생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